히브리서 기자는 십 장까지, 한 구 장까지는 되겠죠. 구 장까지 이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해요. 그 율법은 뭐냐? 이 복음은 뭐냐? 복음의 본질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복음의 본질, 예수님에 대해서 쭉 말씀하다가 십 장에 오면 그러면 믿음을 가진 은혜 아래에 있는, 복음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삶의 내용을 가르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믿음, 믿음, 믿음 아무리 얘기를 해도 우리의 삶으로 입증되지 않는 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죠. 그래서 십일 장에 와서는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계속 비교해서 말씀하다가 십 장에서 율법을 떠난 말씀을 따르는 삶의 원리를 가르치고 십일 장에 와서는 이제 드디어 믿음이 뭐냐, 믿음에 대한 본질, 정의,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아주 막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예, 믿음이 뭐냐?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뭐냐? 이게 막연해요. 믿습니다. <laughs> 뭘 믿어요? 이게 막연하게 그 믿음과 자신의 그 자신의 신앙, 예, 성경적인 믿음과 자신의 신앙을 이렇게 혼돈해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신앙이냐 신념이냐. 그러니까 자기가 기초가 되는 것은 신념이라고 그래요. 신념. 신념. 그리고 하나님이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것은 신앙 그럽니다. 그러니까 만일 우리가 뜬금없이 믿는다면 그건 믿음이 아니고 그것은 신념입니다. 신념. 자기 확신이지 그 믿음이 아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이 뭐냐? 믿음의 본질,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일 절입니다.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선진들이, 우리의 선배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예를 들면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뭐 진화론도 얘기하고 창조론도 얘기합니다.
과학자들은 얼마 전에 뭐 앱, 그 웹 망원경으로 보니까 굉장히 그 태초의 빛에 대해서 아름다운 것을 온 티비 뉴스가 전 세계에 다 방영을 했거든요. 뭐 이백오십 광년, 이 광년이란 말은요, 빛이 일 년 동안 가는 속도를 일 광년 그러거든요. 그러니 이백오십억 광년. 그러니까 이 우주라는 게 얼마나 넓으냐. 과학적으로 조금 입증을 했어요. 근데 이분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를 않아요. 창조를 믿지는 않습니다. 근데 과학적으로 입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화, 진화됐다고 믿겠죠, 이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잖아요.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삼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봤어요? 못 봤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를 믿잖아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못 봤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믿는다. 그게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라 이겁니다. 그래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 그 다음에 육 절 한번 보세요. 믿음에 대해서 쭉 말씀하다가 중간쯤 보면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그게 뭐예요? 믿음을 가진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을 믿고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보상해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믿음의 전제 조건, 조건이 뭐냐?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첫 번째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그건 신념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뭐냐? 믿음은 바라는 것따라. 미래에 대해서 아직 현실적으로 다가오지 않은 것이지만 그것을 손에 잡은 것처럼 믿는 거예요. 그게. 근데 거기에 뭐가 전제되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계신 것, 그리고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고 하는 기도는 그 기도가 아니에요. 그건 자기 푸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그랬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확신할 때 그게 믿음이 기초한 기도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막 부르짖는 것은 중언부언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닐지라도 기도합니다. 기도해요.
기독교인이 아닌데 기도합니다. 기도는 우리만 하는 게 아니에요. 불교인들도 기도하고요. 용어가 달라서 그렇지 다 기도합니다. 네, 타종교인들도 다 기도해요. 근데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이 전제되지 않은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제되지 않고 우리가 하는 기도에 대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 하는 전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엄밀히 말해서 성경적 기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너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너희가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기도, 그게 성경적 기도가 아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신다는 믿음, 확신이 없다. 그것도 성경적 기도는 아니죠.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기도하라. 믿음으로 기도할 것을 말씀해요. 계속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믿고 기도하면, 믿고 기도하면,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뭐냐? 믿음은 하나님을 전제해야 된다. 전제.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기 경험을 믿어요. 자기 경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보니까 되더라. 그건 엄밀히 말해서 성경적 신앙은 아니에요. 그것은 자기 신념이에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사업을 하니까 잘 되더라. 그건 신념이지 믿음은 아닙니다. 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경험을 기본으로 해서 믿어요. 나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잘 되었기 때문에 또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엄밀히 말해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아닙니다. 자기 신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 자기 주관적 신념에 빠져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자기 주관적 신념에 빠져서 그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사 절 이하에서 믿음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의 선배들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사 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거기 줄 굽시다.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오히려 말하느니라. 그 예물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데 가인과 아벨이 뭐 다른 예물이긴 하지만 가인은 농사 지은 걸 가지고 드렸고 아벨은 짐승으로 드렸잖아요. 짐승이기 때문에 하나님 받으셨다, 그런 건 말이 아니고 그건 틀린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지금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는데 그 자기가 드린 예물의 대상을 의지하고 드렸다는 거예요. 막연하게 드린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예물을 드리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예물을 받으신다고 하는 그 예물의 대상이 누군가를 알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뭐죠? 삶을 통해서. 삶. 그러니까 믿음이 믿음이 뭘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삶을 통해서. 이해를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막연한 믿음은 그게 믿음이 아니라 자기 신념이라는 거예요. 아까 그 신학생 집사님처럼, 네, 현실을 무시하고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것은 그 성경적 믿음이 아니다. 에녹도 역시 삶을 통해서 증명이 됐다. 그 다음에 칠 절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좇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거기 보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얼마 있으면 내가 홍수로 세상을 멸할 것이다. 사람들은 다 농담으로 여겨요. 다 농담으로 여깁니다. 믿지를 않아요. 그런데 노아는 그것을 믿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대로 뭘 지었어요? 그의 삶의 현장에서 방주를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삶을 통해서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 책도 있더라고요. 당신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해 보여라. 그러니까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믿음은 어쩌면 자기 신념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기 신념. 자기 신념에 잘못하면 허황된 것에 빠질 수 있어요. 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팔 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쭉 내려가다가 십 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것을 뭐예요? 바랐다는 거죠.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았지만 그는 분명히 믿은 거예요. 확신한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신 그곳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그것을 바라보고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의지하고 자기가 믿는 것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증명이, 증거가 나타나요. 옛날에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무엇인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시, 일 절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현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네, 아브람도 노아도 에녹도 마찬가지. 현실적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하면 당장에 뭐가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상황을 바꾸고 내 형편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이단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이단들은 자기 주관적 신념에 많이 빠져. 그래서 허황돼요. 굉장히 허황됩니다. 이단들을 보면요, 공통점이 뭐냐면 비현실적이에요. 현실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정을 내팽개치는 거예요. 자녀들을 내팽개칩니다. 회사도 그만둡니다. 사업도 안 합니다. 가만히 보면 허황된 꿈을 꿔요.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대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서신을 보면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말만 만들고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먹지도 마라, 이렇게 말했어요. 허황된 꿈을 꾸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오시니까 나는 결혼도 안 할 것이고 나는 가정도 필요 없고 직장 갈 필요도 없고 사업도 필요 없다. 이게 믿음이 아니에요. 자기 주관에 빠진 자기 신념에서 나온 허황된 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장, 십일 장 일 절이 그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가 약속으로 바라보고 기대하는 것, 믿는 것을 현실적으로 우리가 믿고 누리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증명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람들이 뭐 믿습니까? 아멘. 아무리 아멘을 백 번 해도요, 현실로 증명이 되지 않는 믿음은 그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괜히 뭐 설교자들이 아멘을 유도할 것도 없어요. 아멘, 아멘 그럴 필요 없어요. 아니, 안 믿어지는데 자꾸 아멘 하라 그러면 됩니까? 내가 진짜 믿어져야 아멘인 거지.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어떤 분들이 막 의도적으로 아멘 아멘 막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현실적으로 보면 그게 제가 볼 때는 비성경적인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오늘 믿음이 뭐냐? 근데 우리가 이제 제대로 믿음을 가지면요, 사실 미래를 보면서 현실을 살아가요. 그러니까 현재 매이지를 않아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그래서, 믿음으로 기도한다고 그래서 우리 상황이 뭐 금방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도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미래를 미리 당겨다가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믿었어요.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열심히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그리고 눈을 뜨고 나서 현장으로 가보니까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절망하고 좌절해요. 그건 믿음으로 기도한 게 아닙니다. 엄밀히 말해서 믿음으로 기도한 게 아니에요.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 그랬잖아요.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예수님께서 왜 믿음을 표현하면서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이라고 하는 이 예를 들었냐, 비유를 들었냐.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 갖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시큰 기도해놓고는 마음의 평안이 없어요. 왜요? 눈을 떠보니까 현실적으로 바뀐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현실적으로 다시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 본인이 스스로 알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마음의 평안이 와야죠. 왜죠? 육 절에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상 주시는 것을 내가 확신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은 바뀐 것이 없고 변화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 믿음에 대해서 분명히 응답하실 것을 확신했다면 우리 마음이 편안해야 되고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안정됨을 누려야 되죠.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바로 평안하고 그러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원칙적으로 말하면 그게 맞는 거예요. 예. 우리는 성경적인 믿음으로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적인 믿음. 때로 우리는 저도 그럴 때가 많았어요. 저도. 예. 뭐, 이 교, 교인들이 뭐 삼백 명은 돼야 뭘 하는데 삼백 명도 안 되고 그러니까 삼백 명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 놓고 강단에다가 삼백 명 돌파해가지고 그렇게 했던 적도 있어요. 사진 찾아보면 어디 보면 나와요. 삼백 명 돌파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한 일 년 동안 막 열심히 기도 삼백 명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유 하나님이 삼백, 목사님 하나님이 삼백 명 더 주시는 비전을 받습니다. 막 그런 분도 있고 별 사람 다 있었어요. 근데 결국은 삼백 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히브리서 십일, 십일 장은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과연 성경적인 믿음이냐 아니면 자기 주관에 빠진 신념이냐. 저도 그게 신념이었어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존재를 먼저, 먼저 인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함이 우리 가운데 있고 현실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내가 어떤 꿈을 꾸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 그건 분명히 말해서 그건 성경적 믿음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죠? 내 신념에서 온 허황된 거다. 허황. 그러니까 잘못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요, 자기 신념을 믿음으로 착각하고 허황됨에 빠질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바로 가르쳐줘야 돼요. 그건 진짜 믿음입니다, 아닙니다를 분명히 알려줘야 되고, 너무 막 사람들을 붕붕붕 띄우면 안 됩니다. 제가 보니까 그렇게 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비양심적으로 보면 유튜브 가끔 보잖아요. 막 사람들이 몇천 명씩 모여가지고 막 황홀하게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저거는 그 리더가 저렇게 하면 안 된다. 바르게 믿음을 가르치고 바르게 말씀으로 인도해야지 저렇게 사람들을 붕붕붕붕 띄워가지고 헌금하게 하고 그게 제대로 된 거냐. 양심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많이 봐요. 집에 가서 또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요, 또 읽어요. 집에 가서 열 번 읽어보세요. 열 번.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추스려야 할 때가 왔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는 유대교에서 개종했으나 여전히 믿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고 있던 성도들에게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복음을 기초로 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을 수십 번 읽었습니다. 어떤 이는 수백 번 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적인 믿음이 아닌 것을 붙들고 있었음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적 믿음, 바른 믿음, 현실로 증명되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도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바다에 빠뜨리오라 하도 된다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들에게 바른 믿음, 성경적 믿음 주시어서 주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였는데 성경적 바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옵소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가 믿고 구하는 것들을 응답하심을 확신하는, 그래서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아브라함처럼, 에녹처럼, 아벨처럼, 노아처럼 누리며 증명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